이제 수정 폼까지 만들었으니까 요 수정을 해야겠죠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ubmit edit form. 저는 요거를 폼 안에를 넣을 건데 이거를 다시 쓰기가 너무 귀찮기 때문에 요거를 복사해 올 겁니다. 복사해 올게요. 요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겠습니다. <coughs> 이건 필요 없죠? 타겟 이제 틀린 것만 조금 고쳐줄게요. Content status, 여기가 add to do가 아니라 modify by to do by id 라고 해서 content를 넘겨준 게 아니라 물론 이것도 넘겨줘야겠죠? 그리고 to do id도 넘겨줘야 됩니다. to do id. 왜냐면 몇 번 게시물에 어떻게 이제 수정을 할 건가 그거니까. 다시 이거 새로 이렇게 비워둘 필요 없죠. 당연히 set edit mode 요거 필요 없이 이제 요거 굳이 이렇게 안 하고 요거를 이렇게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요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여기서 const modify to do id 해가지고 받아옵니다. Id랑 content 받아오시고 그 다음 const 똑같이 index 찾아옵니다. 그 다음 이것도 똑같아요. 만약에 마이너스 1이다. 그럼 바로 return 하면 되겠죠. 그 다음 const new todos 해서 todos 점 map 한 다음에 todo랑 index. 자, 이것도 underbar 빼먹지 마시고 index가 이미 있으니까 이름 다르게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. 바로 자, index랑 요 index랑 같으면은 자, 점점점 해서 todo랑 content로 해주고 만약에 다르다 그러면 그냥 todo 보여주면 되겠죠. 그 다음 뭐다? 이것도 set todos 해서 new todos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활성화 시켜줘야죠.
한번 되는지 볼까요? 되려나? 안 되면 뭐 다시 하면 되니까. 수정했을 때 요리 11 수정 완료. 안 되고 있죠? Value 뭐 때문에 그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default value. 자, 폼 onClick 하면은 수정 취소. 뭐 여기까지는 아까 전에 그렇게 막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. 폼 이거랑 저기 위에 함수 만드는 거에서 문제가 생겼겠죠? 이 받아오고 타겟 포커스 점 todo id랑 modify todo id 에서 modify todo id 보면은 content랑 find x return 해주고 map content 아니면 이거 수정 완료. Submit, unsubmit, unsubmit. 폼 value. 제가 폼에서 default value를 했죠. D E F U A L T A U A L T value. To 점 content content하고 다음 점 content 점 value todo 점 id false 잘 넘어줬고 inbox inbox todo index 점 map. 두 개 잘 받아왔죠? 근데 뭐가 문제일까요?
자, value를 못 읽어온다? Value input 맞죠? Input에 placeholder 있는데 이상하네요. Content. 자, 그러면 아, 아니다. Alert 해서 Edit form, edit form, submit, submit, edit form, post. 잘 되긴 하는 건가? 아니, 수정, 수정 완료. 잘 되는데 수정 완료. 아예 value가 지금 안 넘어가고 있는 것 같네요. 그러면 이거를 default value로 안 하면 이게 아마 안 될 텐데 수정. 그쵸? 아예 안 되고 있죠? Change default value. 우리 저번에도 이렇게 하지 않았었나요? 다시 default default value를 todo 점 id, to do 점 아니죠, todo 점 content, todo 점 content, todo 점 content. 근데 value를 아예 못 받아오고 있네요. 어, 설마 점 아닌데, 잘했는데. 폼 점 target Content. 그쵸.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이걸 빼먹었네요. name을 항상 써주셔야 돼요. Content, content 이렇게 name까지 써주셔야지 얘가 아, content가 요 input에 있는 애구나 라고 알아듣습니다. 죄송해요. 제가 이걸 빼먹었네요. 이거 맨날 빼먹네. 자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수정하고 운동 11 111 하고 수정 완료 하면은 이제 수정이 잘 된 게 보이시죠? 그 다음 수정하고 수정 뭐 한 다음에 수정 취소하면은 다시 이렇게 되고, 수정하면은 다시 해서 수정 완료 하면 이렇게 삭제도 이제 잘 됩니다. 그 다음 수정하고 아무것도 안 쓰고 수정 완료 누르면 할 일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까지 이제 잘 됩니다. 네, 이것 때문에 또 애먹었네요.